구독자가 몇 명 됐을까? 어? 하룻밤 사이에 이만 명이 넘었네? 어머니 어디 계세요? 어디 계셔? 아, 뭐하고 계셔? 큰일 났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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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구독자 드디어 이만 명 넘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구독자분들. 드디어 이만이 됐네요. 아우, 어떡해.
어, 이제 빨리 이만 이벤트 준비하러 가야 돼요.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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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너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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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녕하십니까, 다마마입니다. 오늘따라 더 그냥 입꼬리가 올라가네요. <laughs> 저희가 드디어 이만 구독자를 갖게 됐습니다. 아우, 아우, 너무 감사드려요.
와!
진짜 일 년 좀 넘었어요. 근데 그래서 아우, 제가 생각을 했어요. 그 감사의 표시를 뭘로 해야 되나. 그런데 그 전에도 이렇게 경험에 의하면 모든 분들한테 가는 게 제가 좀 부담이 돼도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이제 결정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부담은 됐어요. 그중 한 가지도 부담, 두 번째도 부담인데 제가 사, 어, 우리, 어, 우리 실장이, 우리 조피디가 저를 실-, 설득을 했고요.
설득하느라고 힘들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어머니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머니 좀 저기 손해 보셔도 우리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해서, 맞아, 맞아.
받은 사랑을 돌려주자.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 생각은요, 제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아우, 이래서 또 아들 칭찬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어, 맨날 이렇게 이제 그 수더분한 모습, 노메이크업에 이렇게 여러분들 찾아뵈서 일만일 때 생각을 했어요. 아, 나 이만 되면 나 샵에 가서 풀 메이크업하고 여러분들한테 감사 인사드려야지 생각을 했는데, 어머, 그것도 한 금액이 만만치 않아요. 차라리 그러느니 여러분한테 그걸 돌려드리자. 그래서 제가 요런 걸로 나온 거를 여러분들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럼 첫 번째가 뭐냐? 어, 저희가 뭔가 드리고 싶어요. 저희한테 구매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뭐 서비스 없어요. 근데 저희 진짜 없었어요. 왜냐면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하기 때문에 뭐 서비스까지 챙겨드릴 그런 여력이 없었어요.
국내 최고 좋은 물건을 최고 저렴한 가격에 드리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노력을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서비스 제공이 조금 어려웠고요.
아, 그거는 그거 아니, 마음이 그래요. <laughs> 노력을 하기 때문에. 어, 맞아요. 뭐, 뭐, 뭐 농장 한 군데 갈 거 열 군데 다녀서 거기서 막 수집해 갖고 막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그게 좀 쉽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것은 아, 에어브러쉬, 에어브러쉬 일명 뽁뽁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뭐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뭐 시커매서 뭐 저게 뭐냐 하시겠지만 이게요, 이게 엄청 세요. 이게 엄청 세. 내가 지금 머리에다가 오일을 발라서 이런데 이게 엄청 셉니다. 엄청 세요. 아, 그래서 먼지 묻었을 때도 이렇게 털고요. 이러다가 이래요.
네, 그래서 이벤트 이, 얼마 이상 구매 고객님한테 드리죠?
우리 실장님 알려주세요.
네, 육만 원 이상 식물, 뭐 화분, 원예자재 다 포함해서 육만 원 이상 구매 고객님들한테는 이 에어브러쉬, 예, 저희가, 네, 저희가 오천 원 상당 판매하는 제품인데요.
다 포함해서. 이 에어브러쉬 대형이에요. 작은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여름이라 가지고 이렇게 물기 털 일도 많으시고 이제 먼지 쌓이시면 먼지 제거할 일도 많으시잖아요. 네, 가정 내 하나씩은 갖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갖고 계신 분들은 어차피 이게 소모, 아니 이거 어차피 소모품이에요.
선물 하나 하셔요. <laughs> 네.
갖고 계세요. 썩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뭐 그렇잖아요. 그럼 또 이걸 또 언제까지 할 거냐. 아, 제가 또 누구예요. 여러분들 또 뭐 필요 없는데 지금 막 갑자기 사시면 안 돼서 아주 길게 잡았어요. 칠월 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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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월 말까지 잡았어요. 그러다 보면
어, 요거는 조금 좀 합의가 안 된 부분인데, 예, 팔월 삼십일일까지 하신답니다.
네, 그 팔월 삼십일일 구매 고객에 한해서예요. 왜냐하면 그 한없이 끝없이는 안 돼요.
네.
저도 이거 이게
아, 하나 유념해 주셔야 될 게 배송비 제외하고 물건 가격만 육만 원 이상 고객님께, 예, 에어브러쉬 하나 이벤트 하나로 제공해 드리고요. 이벤트 두 번째 뭘까요?
아니요. 그러기 이전에 이제 합산해서 육만 원 이상이지만 아마 배송은요, 원예자재, 화분, 식물 세 가지가 별도로 배송이 돼요.
네. 네. 식물.
안전을 위해서. 그래서 그러면 저희가 여태까지 그 두 번째 제가 준비한 거는요, 여태까지 원예자재를 한 번도 무료 배송한 적이 없어요.
저희가 이제 무게별로 박스 수가 책정이 되고 그거만큼 이제 택배사에 저희가 금액을 지불을 해요. 예, 택배 가격이 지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엄청 많이 올라갔는데도 저희는 처음부터 이 사천 원 계속 이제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근데 진짜 우리 다마마님께서 큰 결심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어, 원예 자재를 이거를 아들이 또 이제 설득을 했어요. 이렇게 저희가 건달토나 소생토로 인해, 건달토죠. 처음에 시작은 인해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구독자 수도 많이 늘고 그러면 그걸 되돌려 드려야 된다. 이거는 대기업 회장님들이 하는 기업 정신 아닌가요? <laughs> 아이고, 아니 <laughs> 그걸 되돌려줘야 된대요.
저희는 동네 구멍가게입니다. <laughs>
근데 제가 요새 그런 마음을 많이 가져요. 이제 예순두 살이더라고요. 제가 사람들이 물어보면 저 예순 하나예요. 근데 작년에 그랬더라고요. 그 세월이 이렇게 빨리 가요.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제가 요새 막 그 나눔에 대한 거를 많이 마음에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즈음해서, 그러니까 일단은 하려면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하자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식물이나 화분은 있었어요. 무료 배송이.
식물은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 화분은 칠만 원 이상 무료 배송. 원예자재 요번에 혜택은 얼마부터죠?
얼마부터 할까요?
나 잊어버렸어요. 우리 둘이 아니 원래는 처음에 구만 원 무료 배송하자 그랬다가 막 그랬어요.
아, 원예 자재는 <laughs> 아, 근데 제가 그거 고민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구만 원이면은 너무 부담이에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요 에어브러쉬 뽁뽁이를 육만 원 이상 구매 고객님께 드리잖아요. 원예 자재 육만 원 이상 무료, 육만 원 이상부터 무료 배송. 요것도 언제까지 하시죠?
팔월 말까지요.
네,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다마마님께서 혜택 주신다고 하니까,
네네. 네네. 그렇게 하고요. 또, 어, 저기 문제가 뭐냐면 저희가 소생토를 만들면서 그 소생토가, 그 소생토가 여러분들한테 홍보하느라고 육 킬로그램씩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구월 일일부로 오 킬로그램로 됩니다. 하지만 이벤트 기간 내에 가격을, 그, 그 키로수를 줄이면 조금 재수가 없을 것 같아서 팔월 말까지는 육 킬로그램를 유지합니다.
네, 지속적으로 지금, 어, 아시, 아시겠지만, 어, 지금 원자재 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칠월, 네, 네, 네.
근데 이제 건달토나 소생토 저희 정말 진짜 자랑인데 고객님들한테 이제 저렴한 가격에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싶은데, 저희도 뭐 솔직히 말하면은 장사하는 사람이 남아야지 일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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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쩔 수 없지. 네, 그렇죠. 그 힘이 나죠. 힘이 나죠.
예, 그래야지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제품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요 다마마 자랑 소생토는 팔월 말까지는 육 킬로그램 기존 가격에 계속 드려요.
네, 네. 네.
이거 거의 저희가 이제 뭐 원자재 가격이 올라도 그대로 드리고요.
그대로 드려요. 네.
구월 일일부터는 저희가 부득이하게 건달토와 같이 오 킬로그램에 만 원씩 이렇게 판매를 해드리게 되겠습니다.
오 킬로그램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야. 원예 부자, 원예 부자재가 뭐냐. 그래서 제가 그, 그 원예 부자재, 뭐가, 뭐가 속한 거냐.
그쵸, 무료 배송 해준다는 대체 그 그동안 안 되는 원예자재가, 예, 원예자재가 뭐냐? 어.
그거에 대해서 지금 간단하게 브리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고객님들 다육마트에서 못 팔아요, 못 팔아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네.
저희는 다육이, 다육생활, 여러분 다육생활에 필요한 모든 제품이 있습니다.
나한테 다 있어요. 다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네.
일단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그 가장 이제 많이 키우시는 곳들이 베란다예요. 그래서 이제 베란도에 적합하게 만들어진 건달토가 있고요.
네, 베란다에 적합하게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굉장히 이제, 어, 여러 가지 재료가 한 열 가지 넘는 재료가, 아, 들어가고요.
이상이 들어갔죠. 우리 다 말 못해요.
저희는 이제, 어, 비밀 재료이기 때문에, 어, 어디 가도 제가 뭐 여기저기 많이 구경을 댕기는데, 어, 이런 퀄리티의 흙은 없다.
<laughs> 없었어요. 네네.
그리고 뭐 저희보다도 쓰신 분이 더 잘하시죠.
어. 네.
보관을 안 하실 때는, 예, 열어두셔야지 됩니다.
요렇게 열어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거고요.
네.
지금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야심차게 만들어낸 소생토가 저는 이렇게까지 좋은지 몰랐어요. 정말 만들어 놓고 좋은지 몰랐는데 저희가 삼월 어, 어, 엄마 진짜 이게 돼요?
그래서 제가 저도 조금 불안했죠. 어, 이게 저희가 쓰는 거는 괜찮은데, 근데 우리 다마마님께서 확신이 있으셨어.
아, 그럼요.
무조건 좋다고.
공부를 했잖아요.
네.
공부를 해서 만들어진 거고, 이제 이 소생토를 이 전체 분갈이를 했어요. 그 달라지는 모습 뭐 살짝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저보다도 그냥 이 꽃에만 그 집중하고 계신 매니아님들이, 키핑장 매니아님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찌됐든 이 소생토 있고요. 예.
소생토는 이제 노지 키핑장이나 키우는 다육 전용이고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건달토보다는 수분을 조금 더 잘 머금을 수 있게, 그리고 어, 키우는데 가장 핵심인 피트 모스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네네.
피트 모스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잘 크고 자구도 잘 내어주고요.
거기다가, 어, 네네.
잎꽂이, 그리고 또 관엽식물 심을 때도 굉장히 좋은 배양토입니다.
어, 맞아.
만약에 아파트 걸이대에서 키우신다면은 소생토, 아파트 베란다에서 키우신다면은 건달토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네. 소생토를 쓰셔야죠. 건달토.
건달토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배수가 잘 되고요. 달달달달 달구는 다육, 그리고 베란다에서 사용하시는 배양토입니다.
그러면 이제 배양토가 있으면 밑에 배수층하고 마감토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거를 살짝 소개해 드릴게요. 보통 일반적으로요, 이 중간 마사를 많이 사용하세요. 배수층으로. 중간 마사를 사용하시는 분이 있고, 가볍게 슈가토를 쓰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니까 이, 이 중간 마사는 배양토, 그러니까 밑에 배수층이나 마감토로 쓰시는 거고요. 이 가는 마사도 역시 이제 어, 배수층이나 마감토로 쓰시는 분들, 아주 작은 화분들을 이걸로 쓰시는 분도 계시고, 또 혹시 아 우리 집은 베란다인데도 다른 집보다 해가 더 없어 하시는 분들 건달토에다 섞어 쓰시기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용도고요. 어, 화분이 많이 크다 그러면 배수층을 요 슈가토로, 요 슈가토로 이렇게 사용을 하십니다.
화분이 크면은 중립 휴가토라고, 이거는 예, 이 구슬, 구슬 크기가 굉장히 커요.
네, 중립 슈가토를 쓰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거 휴가토는 가벼운 돌이에요.
그거는 이제 요거는 일본의 그 어느 지방에서 나오는 돌이에요.
네, 휴가 지방에서 나오는 돌이에요.
휴가 지방 맞아요?
네, 몰라요. 휴가토라 그러길래.
아니에요. 그렇게, 그렇게 마, 하면 안 되고요.
<laughs> 네, 어쨌든 일본 내 지역에서 나오는 <laughs> 이제 흙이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laughs> 가볍게, 아우, 우리 아들 조금 잘하네요.
네, 중립, 중립 휴가토는, 어,
큰 화분에 이제 배수층에 쓰시고 되고요.
중립 휴가토는 저희 그 대여기에는 대립마사를 쓰지 않는데 너무 무거워서 대립마사랑 사이즈가 비슷하고요.
네, 네, 네.
소립 휴가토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중립마사랑 사이즈가 비슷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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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주문하실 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사고가 났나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이탈리아 볼이에요. 이탈리아 볼은 배수층이나 이제 마감토로 쓰시는데요. 어, 이 푸대가 너무 크다 그러시면 이렇게 소포장도 있습니다.
네.
뭐, 내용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탈리아 볼 같은 경우에는 어, 크기가 일정하지가 않게 들어와요.
네. 않아요.
팔 밀리미터부터 이십 밀리미터, 이 센티미터까지 크기가 다양하기 때문에 어, 정말 작은 화분에서부터 큰 화분까지 잘 쓰실 수 있고요.
네, 네. 큰 화분까지 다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좋은 게 지금 이제 사용하다 보니까 이거 재활용하는데 너무너무 편리하시대요.
네.
그냥 한번 물로 헹궈서 햇빛에 말렸다 그냥 쓰시면 돼요.
네, 그냥 쓰시면 되고요. 요런 이제 마사나, 어, 휴가토처 배수층 마감토는 다 재활용이 가능하시니까요.
네, 네, 네.
기왕이면 버리지 마시고, 만약에 뭐 균이나 충이 있다면은 한번, 어, 살균 살충을 하시고 뭐 얼리시거나 뭐 일광 건조를 하신 다음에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살균 살충은 하셔야겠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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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네.
요거는 네, 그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있, 있다면은 이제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의도치 않게 균이나 충이 우리들한테 달려들어요. 그쵸? 그래서 그럴 때 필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필요하신 건데요. 뭐냐면, 그, 요거는 이제 살충제예요. 요게 살충제인데 요건 원액이에요. 원액이고 요거는 살균제예요. 요것도 원액이에요. 그리고 아, 우리가 좀 힘들고 그럴 때 영양제 먹잖아요. 그 영양, 영양제, 우리 흙에 분명한 큰 영향은 있지만 왜 제때 분갈이를 못해서 영양제 부족할 것 같다 할 때 쓰시면 돼요. 요 영양제 이렇게 있는데, 어, 얘는 그냥 일반적으로 나 한 열댓 개 있어 하시는 분들은 스프레이를 사용하시고요. 아니야, 나 집에 베란다 꽉 찼어. 한 이백 개, 삼백 개 돼. 그럴 때는 이 원액을 사용하세요.
네, 저희가 이게 유통기한을 일 년 이상 남은 제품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원액은
어, 스프레이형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소모, 소비량이 빠르세요.
그
그래서 좀 소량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스프레이형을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요.
네네네.
이 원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천 배 희석을 하기 때문에 아, 이, 어, 예, 그래서 아, 이백 개 정도가 나온다고 하시네요.
이백 개. 요거 이백 개 만들 수 있어요.
저희가 또 이게 물어보시면은 또 제가 또 문자로 또 안내 친절하게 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어, 필수적으로 요게 필요해요.
네, 스프레이형은 각 칠천 원이고요.
음.
저희가 앞에 가격을 다 말씀 안 드렸는데 제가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고요. 원액형은, 어, 각 팔천 원씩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저기 뭐 그 외에 또 취미생활 하시느라고, 아, 나는 좀 뿌리를 빨리 좀 내고 싶어 하실 때 발근제라는 걸 쓰시고요.
요것도 원액만 저희가 판매, 이거는 원액만 판매하기 때문에 이건 오백 배 희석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요것도 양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오백 배 희석해서 쓰시니까, 어, 양이 굉장히 많죠.
네네. 그래서 요런 제품이 네 있고요.
네, 그 루츠, 루츠 같은 이제 이런 발근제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것도 저는 사실 가정에서보다는 진짜 많이 키우시는 분들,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좀 늘려가지고 좀 선물 좀 해주고 싶다, 어, 하는 분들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많이 키우시는 분들, 네네. 하시는 분들, 네네. 그 다음에 어 아니 이제 엄마가 설명을 드릴게요.
요 이제, 어, 후추 모양, 후추통 모양에 생긴, 네,
이 오스모코트는요, 창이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이렇게 많이 크, 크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 있죠. 그, 그러면 일반 상토를 넣게 되면 뿌리가 썩는다 그랬어요. 많이 양이 들어가면. 그럴 때 이 오스모코트를 넣어주시면 되는데, 일단 만약에 난 이미 심어버렸는데 어떡하죠? 하시는 분들은 위에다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처음부터 그냥 흙에 넣어서 이렇게 해서, 어,
아, 이 업체에서는 이게 콩기름 코팅이 돼 있어가지고 이제 물을 관수를 해주시거나 물을 주실 때 자연스럽게 녹아서 콩기름 컷, 예, 그 자연스럽게 천천히 녹으면서 영양을 준다고 돼 있더라고요.
네, 살살, 네네네네.
어, 천연 재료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좋다고 이 회사에서 상록에서 홍보를 하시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를 판매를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또 이제 취미생활 하시느라고 또 막 진짜 아까 말씀드렸지만 막 늘리고 싶으신 분들은
다육이는 잎이 굉장히 잘 떨어지는데 또 이제 이파리, 예.
이거 고지도 잘 돼요. 네.
<laughs> 그런 이파리들 살리고 싶으신 분들,
그래서 네네. 그래서 집에서 부지런하신 분들 내가 취미생활 하시겠다 하시는데 요거 멸균 처리된 이, 이탈리아 상토가 있어요. 이탈리아 상토인데 이게 용량이 많으면 부담되시잖아요.
이거는 십 리터에 저희가 일만 원에 판매 중인데 이거 한번 까서 보여주시면 안 되나요? 이거?
아니요, 이거는 부엽토로 만들었어요. 이제 됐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거는 소분을 해서 판매를 할 수가 없고요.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그 아주 조금만, 나는 진짜 조금만 있으면 돼 하는 분들은 이거 우리나라 이제 일반 상토.
네, 이제 충남 진천에서 나온 이제 두 배나 상토를 저희가 이제 원예 전용 상토를 소분해 둔 건데요.
네. 네.
어, 요거는 이제 예, 이 리터에 저희가 판매를 하니까요.
요렇게 해서 판매를 합니다. 네. 네.
네, 필요하신 분들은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다음에 또 이제 필요한 게 뭐가 있냐면 이제 아, 뭐 그거 있잖아요. 우리 미용실 가는데 지방 주방 가위로 머리 안 자르잖아요. 해서 네, 네.
그럼요, 미용실 전용 가위가 있죠.
그래서 뭐 문제가 돼서 할 때 커팅할 수 있는 가위를 판매를 하고요.
네, 일본 제품이고요. 예, 만 오천 원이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정말 그 꽃대 정리하시거나
어. 근데 달라요. 그 소리가 너무 좋아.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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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소리 나.
예, 그 다, 잘린 단면이, 어, 커팅 면이 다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고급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에어브러쉬는 뭐 어, 이벤트 하는 건데 만약에 이것도 필수적인 게 왜냐면 물을 줬을 때 털어주지 않으면 거기에 물이 고여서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네, 저희 이벤트 하는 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설산에 물 안 털어줬다가 적심 아닌 적심을 했던 그런 그거 보여드렸는데, 그래서 물은 꼭 털어주시는 게 좋고요. 요거는 그냥 요 뭐 없으신 분은 뭐 페트병,
쇼벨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그냥 삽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네네, 그냥 삽이라 그래요. 나 쇼벨 그거 안 해. 샵 그냥 하는데 뭐 이거는 뭐 그냥 페트병 잘라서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근데 손 다치시니까 조심하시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뭐 이런 핀셋은 다 있습니다.
네.
어디든 어디든 다 있고, 가격은 저희가 최저가 이런 말씀 안 드리고요. 그냥 이, 이 업체에서 판매하라는 거. 그 굉장히 마진은 적어요. 하지만 판매하라는 걸로 판매를 하고, 얘하고 얘하고 뭐 차이냐? 가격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탄력의 차이예요.
네, 노란색, 핀셋 노란색과 파란색은 곡선형이랑 직선형 두 종류가 있는데요.
그 네.
곡선형, 직선형이어서는 가격 차이가 나지 않고요. 여기 색깔의 차이가 나요.
색깔의 차이가 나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 곡선과 직선은 무슨 차이냐.
네.
그 화엽을 찔 때 더 깊숙이 안에 거 넣으시려면 요 곡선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네, 핀셋 파란색 바탕 제품은 만 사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아 나는 진짜 저 두 개가 필요해. 곡선 직선이. 그랬을 때는 전 이걸 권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뒤에서 이거 그 뿌리 잔뿌리 죽은 뿌리 정리할 때 쓰잖아요. 집에 있는 포크로 쓰도 되지만 얘가 갈고리 형태라 쓰기가 훨씬 편하거든요.
네, 갈고리형 핀셋은 이제 직선 제품만 나오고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크기는 이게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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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얘랑 얘랑 무슨 차이냐면 그 전문가 더 이게 용도 저기가 수명이 길어요.
네. 노란색 제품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나는 한 삼사백 개 돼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쓰시고요.
저희는 하, 저 뭐 하루 종일 하엽 정리해야 돼 하시는 분들은 이 핀셋 노랑 만 팔천 원 제품 권해드리고요.
네네네. 근데 한 열댓 개 있어. 그래서 이삼십 개 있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요거 쓰셔도 그냥 네네.
네, 파란색 제품, 이 핀셋도 소모품이기 때문에 많이 쓰면은 이제 장력이 떨어지고 닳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다마마의 자랑이죠. 도구예요, 도구. 그 도구. 아유, 먼지가 꼈네요. 도구인데,
자, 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지금 작은 거예요. 이거 도구 작은 거고요. 이게 삼십 센티미터 좀 지나는데, 지금 저는요, 이 매장에 있는 모든 다육이는 이걸로 분갈이를 합니다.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왜 그러면 이거보다 큰 도구 큰 거를 만들었냐.
어, 예, 한 삼 센티미터 정도 크는데, 예.
얘가 크기가 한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차이 나요.
네.
큰 거와 작은 게 오 센티미터가 차이 나는데, 요거는 손으로 다 일일이 잘라서 깎아서 만드시는 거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 이거 한 사십 센티미터 되겠네요. 네. 아, 뭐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오차는 조금 봐주세요.
얘도. 네네네. 일, 이 센티미터, 어, 그럴 수 있는데, 어쨌든 큰 거와 작은 거는 오 센티미터 차이가 나고요.
<laughs> 네네.
어, 이 큰 거는 왜 만들었냐면, 혹시 관엽식물 하시는 분들 제가 영상을 보면서 그 화분을 깨더라고요.
네.
분을 못 빼니까, 분리를 못 하니까 분, 아, 깨. 그래서 제가, 어, 이 긴 거를 이제 제작을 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보니까 제가 오, 손님들이 오셔서 그러시더라고요. 어머, 저기 사장님 이거 저기 다른 영상에서도요 이런 도구들을 많이 쓰고 계세요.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너무 뿌듯해요.
네, 선한 영향력, 예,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편하게 쓰실 수 있게.
그래서 어, 어, 편하다. 그리고 또 우연히 만나신 또 우리 저 구독자님이시면서 이런 매장 하시는 분인데, 어머 사장님 다 이거 이렇게 해서 저기서 택배를 시켰어요. 근데 너무 편해요. 아우 진짜 분갈이 할 맛이 난대요. 항상 그 스트레스였는데, 그래서 아마 아직 안 쓰시고 계시고 또 이런 매장을 갖고 계신 분들 한번 저 믿고 써보세요. 진짜 편해요.
요거 뭐 진짜 뭐 단단하게 굳은 제품들도 뭐 이렇게 부러질까봐 걱정하신 분들도 많으셨는데 이거 절대 안 부러집니다.
없어요.
이거.
그리고요, 중요한 거는 이 쇠 강도가 굉장히 센 거고요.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이거 무슨 냄비만 대물림하는 게 아니에요. 이 다마마의 도구도 대물림할 수 있어요. 잊어버리지 않는다면. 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요거 한번 더 사용해 보세요. 정말 이거는 강추드려요. 진짜 이거 대물려도 돼. 대물려도 돼요. 소모품이 아닙니다. 도구는
아, 요것도 소모품인데 좀 닳는 속도가 <laughs> 느린 거죠.
아니죠.
반영구적이죠. 여기 끝에가 조금씩 닳잖아요.
얘는 아, 그거 다를 정도로만 사세요.
아. <laughs> 요거, 요거 저희 매장에서 그렇게 하루 종일 분갈이를 해도 한 이 년 지났는데도 쓰더라고.
<laughs>
삼 년 지났는데도.
아, 그럼요.
예, 한 삼백 개씩 해도.
어, 저 개업할 때 있던 거 그냥 있잖아요. 그거.
네네네.
네네. 제가 저 나중에 박물관, 박물관.
일단, 일단, <laughs> 일단 한 칠 년까지는 우리가 괜찮았다.
<laughs> 네네.
<laughs> 네, 이런 매장인데도 칠 년이 괜찮았다.
걱정 없다. 네네. 어, 예, 그러면 뭐, 아니, 저거 다를 때까지만 사세요.
네.
그러면 돼요. 앞으로 육십 년만 사세요. <laughs> 아, 육십 년?
<laughs>
서른 살한테 육십 년 아니야. 제 연배에 계신 분들 욕하면 안 되니까 오십 년만 더 사세요. <laughs>
그래서 백, 백십 세 시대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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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백오십 세 시대 온대. 아, 나 무서워 죽겠어요. 나 백오십 살까지 안녕하세요, 다마마예요.
그때는, 그때는 안녕하세요 다마마예요 <laughs> 이렇게 가죠.
쪼글쪼글 해가지고. <laughs> 그러면서 아이고 백만 구독 감사드립니다. 뭐 이런 날이 오겠죠.
<laughs> 아, 그거는 저희 꿈이고요.
네.
아, 다마마님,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이벤트 하는 거 그리고 변경사항 있는 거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
네, 네, 네. 어, 어찌됐든. 네네.
네.
육만 원 이상 그 고무부로 이거, 이거 가격 상관 에어브러쉬 다 선물 드리고요.
에어브러쉬 선물 해드립니다. 네.
그거는 팔월 말까지. 그리고 또, 어, 지금 설명 쫙 드렸던 원예, 원예 부자재들, 그 원예 자재들을 아직까지 한 번도 무료 배송이 없었습니다.
네. 네, 원예 자재들. 네, 많이 서운하셨을 것 같지만, 네.
그런데 네네, 무료 배송 안 했다고 저기 구매 안 하신 분들은 안 계셨어요. 하지 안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계신 분도 계시겠지. 그렇지만 거의 다 그냥 무료 배송 안 해도 그냥 이해해 주셨는데 그거에 보답하려고 무료 배송을 이만 구독 이백 너무 가, 그때 삼만이 또 기대가 되네요.
이만 구독 이벤트로.
그러면 아, 그러니까, 아, 그래야 되겠다.
아, 이제 앞으로 오만 해야죠. <laughs> 네.
아, 그래서, 어, 출혈이 너무 심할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제가 더 여러분들의 사랑을 전 제가 받은 만큼 다 되돌려 드리려는 마음으로 제가 임하도록 하고요. 그렇게 해서 육만 이상 무료 배송을 팔월 말까지 합니다.
원예 자재는
그런데 아쉬운 거는 구월 일일부터는 어쩔 수 없이 소생토는 오 킬로그램가 됩니다.
네.
네, 그거를.
네, 이 정말 키핑장 창 키우시는 분들 특히 뭐 효과 많이 보신 이 소생토가 구월부터는 오 킬로그램에 만 원입니다.
아우, 이럴 때요. 그 저기 효과 봤다는 보셨다는 분들 이렇게 모셔가다가 막 이렇게 인터뷰 좀 했으면 좋겠어. 아, 우리는 아직 그게 능력이 안 돼. 그리고 또 그 이 살충제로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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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까만 애들 있잖아요. 까만 점박이 막 박히는 걔가 다 벌레예요. 걔가 잡아가지고 죽는 거를 이렇게 찍어갖고 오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내가 좀 제발 좀 그런 건 댓글에 좀 올려. 그랬더니 용량이 높아서 못 올려요. 그래서 제가 말로 합니다. 말로. 그러니까 아마 집에서 그 병-, 병균이나 그런 거 없어도 예방 차원에서 주시면은 인체 해가 없는 그 친환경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려요. 이만 구독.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감사합니다.
네, 오만 구독 이벤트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